비위관 삽입은 가스 제거를 통한 위장관 내 감압, 분비물의 제거, 약물 투여나 영양분의 공급, 약물 중독 시 독성 물질의 제거, 검사 목적의 위 내용물 검출, 상부 위장관 출혈 의심 시 위세척 및 확인 등의 목적으로 시행합니다.
먼저 손을 깨끗하게 씻은 후에 수용성 윤활제, 비위관, 50cc 관장용 주사기, 청진기, 반창고, 농반, 빈병, IV line 등의 준비물을 가지고 침상으로 갑니다. 환자에게 비위관 삽입의 필요성과 방법에 대해 알려주고 삽입 시에 구역질이 날 수 있으며 삽입 후에는 구갈과 연하곤란, 점액성 분비물의 증가와 이물감 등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Contraindication이 아니면 자위를 취한 뒤 환자의 목을 약간 숙이도록 합니다. 큰 수건으로 가슴을 덮어주고 턱 밑에 농반을 댑니다. 어른의 경우 환자의 코끝에서 귓볼, 식도를 지나 위장으로 생각되는 부위까지 대략 50cm 정도 되는데 장갑을 낀 후 삽입이 필요한 튜브의 길이를 측정하고 그 상부 끝에 펜 등으로 표시합니다. 튜브 끝에서 15cm 정도까지 수용성 윤활제를 바릅니다. 비강을 통해 인두를 향해 부드럽게 삽입합니다. 만약 삽입 중 막히는 느낌이 들면 다른 쪽으로 삽입할 수도 있습니다. 인후두 후하방으로 밀어넣을 때에는 인두의 이완을 위해 심호흡을 하게 합니다. 튜브가 인두에 도달한 것이 느껴지면 환자에게 침을 수차례 삼키도록 하며 그때마다 튜브를 부드럽게 밀어 넣습니다. 미리 측정해 놓은 위치까지 삽입하면 튜브가 위장 내에 정확하게 삽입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소량의 공기를 주사기에 넣어 튜브를 통해 주입한 다음 심하부를 청진해 포마름을 확인합니다. 반창고로 튜브를 고정하고 튜브의 끝에 IV line을 연결해 위세척을 실시하는 등의 처치를 시행합니다.
이처럼 비위관 삽입은 소화기 영역에서 손쉽게 시행할 수 있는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수기입니다. 수기 전 환자에게 비위관 삽입의 필요성과 방법, 삽입 시 불편감 등의 간략한 사전 설명이 필요하며 수기 중 가급적 구역질을 유발하지 않도록 환자와의 상호 협조하에 부드럽게 삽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삽입 후 위장 내 정확히 유치되었는지 확인하는 것 또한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